안녕하세요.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
13살 아들 이현입니다.
네, 완전 봄입니다. 자, 봄의 음식 냉이. <laughs> 좋아하는 거 봐. 된장국을 해달라서요. 냉이 된장 칼국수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자, 아들 퍼줄게. 우리 아들 밥돌이랑 밥도 여기다 놔뒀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식혔는데 그래도 뜨거울 것 같아. 맛있겠죠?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. 어디 보자. 국물도 좀 해줘야지. 뜨거우니까 먹고 또. 식힌다고 버섯이 보이네.
아, 맛이 잘못 본 거야. 푸지 마.
<laughs> 버섯이 고추는 안 되고 버섯과 호박, 예, 냉이 이렇게 해서 끓였어요. 맛있을 거야. 왜 버섯? <laughs> 왜 버섯에? 자, 먼저 먹어. 괜찮으니까. 먹어줘야지. 난 아까 그 빨간 게 어디 갔지? 안 맵게 끓였어. 너 먹으라고.
왜 갈색 흙이 들어가 있지?
<laughs> 장난해?
하하하.
갈색 흙? 너의 키를 키워주는 버섯 얘기하는 거야?
아이, 그게 아니라.
오, 맛있어 보이죠? 어때? 먹고 맛을 얘기해줘.
맛있다.
<laughs> 간단해. 자, 먹어볼까요? 예, 봄에는 정말 냉이 먹어줘야 합니다. 잘 별려면 씹힌다. 사면서 좀 없애면 어떡하나 그랬더니 괜찮은데?
뭐야?
맛있다. 김치 안 매워?
응, 좀 맵다.
김치는 역시 <laughs> 칼국수가 제격이죠. 아, 좋다.
아니 왜 이 맛있는 버섯을 안 먹겠다고?
뭐라고?
응? 이 맛있는 버섯을. 솔직히 맛있지 않나요, 버섯? 일부러 김치 먹으라고 조금 덜 짜게 했어. 어때?
응.
국물 좀 더 줘? 밥 말아 먹을 거면?
아니.
됐어? 매운데 김치 잘 먹네. 깍두기 먹어봐봐. 그 무는 하나도 안 매워. 연유가 엄청 좋아해서요. 저기 지금 전주 진김치거든요. 매운 모양이네.
응?
매운 모양이네.
응.
딱 좋아요. 딱 좋아. 아. 휴지 좀 줘? 필요 없어?
아니.
<laughs> 오, 진짜 완전 좋은데? 이 매운 김치하고. 내가 그때 하도 매워서 못 먹었단 말이죠. 엄마도 놀래가지고. 예, 이제 좀 제대로 먹겠습니다. 아이고.
덮어줘?
응?
덮어줘?
응.
응. 면?
면이랑 국물이랑.
그지? 국물을 많이 했는데도 시간이 지나니까 얘가 다 먹어버리네.
응. 불었어. 그러니까 처음엔 국물이 많았었는데.
그러니까 엄청 많았는데 얘 하도 국물 없다고 <laughs> 뭐라 하셔서 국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이게 소용이 없는데요. 좀 시간 지나니까. 맛있다. 예, 이거 봄에 반드시 끓여 <laughs> 드시는 국이죠. 냉이향 좋다. 뜨거워.
그러니까.
깍두기가 마음에 들었나 보네.
응.
저는 네, 그때 많이 못 먹은. 아니, 그리고 이현이가 엄청 먹었어요, 이거를.
맛있어.
진짜 맛있다. 버섯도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 내 입에만 그런가?
응.
밑에서 난리가 났네요. 난리가 났어.
웬 어르신이.
어르신이 <laughs> 먹고 싶다고
한숨을 쉬고 계셔.
한숨을 쉬고 계시네요. 진짜 잘 어울린다. 칼국수하고 김치.
응.
아, 지난번에 못 먹어. 실컷 먹어야지. 확실히 맛있지?
응.
정 여사님의 아주 회심작이야, 회심작. 휴지. 음. 매워서 그래?
응?
매워서 그래?
응. 나 국이 뜨거워서.
그래도 따뜻해야 맛있어.
응.
김치 진짜 잘 어울린다. <laughs> 진짜 김치 되게 맛있는데? 오, 매워라. 화끈화끈 좋습니다. 오.
그래도 김이 아직까지 모락모락 나네.
응.
좋다. 저기 <laughs> 한 입만 더 드시죠?
응?
<laughs> 한 입만 더 드시죠?
뭐야, 감자야?
미안해. 감자는 안 넣었어. <laughs> 아니, 그렇다고 한숨까지 쉬어. 아니, 엄마도 열심히 먹잖아. 진짜 맛있다. 근데 이제 보니까 김치가 단데?
그래?
그냥 좀 이제 차분히 하고 먹으니까 김치가 되게 다네요. 배추가 단 건가? 이게 너무 맛있게 봄 메뉴, 예, 누구나 쉽게 해서 드시는 거잖아요. 해서 맛있게 드세요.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<laughs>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